BTS 제이홉 강재준, 이은형 부부 이영지, 제주항공 참사에 기부 릴레이, 작은 도움으로 위로. 방탄소년단 멤버 제이홉을 비롯해 코미디언 강재준, 이은형 부부, 가수 이영지 등이 제주항공 참사 희생자들을 위한 기부 행렬에 동참했다. 삼 일 이영지는 개인 계정에 그 참담한 심정을 차마 다 헤아릴 수 없기에 작은 도움을 보태는 것으로나마 위로를 보냅니다라며 기부 내역을 공개했다. 이영지는 대한적십자사와 사단법인 따뜻한 하루에 각각 성금 천만 원씩 전달했다. 또한 이영지는 하얀 국화꽃 사진과 함께 모든 희생자분의 명복을 진심으로 빕니다라며 여객기 참사 희생자들을 애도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 중인 강재준은 지난 이일 다시 한번 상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라면서 기부 소식을 알렸다. 그는 아내 이은형과 함께 대한 적십자사를 통해 천만 원을 기부했다. 앞서 강재준은 지난 이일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가슴이 먹먹하고 너무 슬프다. 진심으로 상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는 글을 올리며 제주항공 참사에 슬퍼했다. 앞서 방탄소년단 멤버 제이홉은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피해 지원을 위해 일억 원을 쾌척했다. 그는 사고 소식을 접하고 피해 유가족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기부를 결정했다라며 피해 유가족분들은 물론 이번 사고로 슬픔을 겪고 계신 모든 분에게 깊은 애도와 위로를 전하다라고 밝혔다.